자, 오늘 말씀 제목이 말씀이 답이 되는 렘넌트. 말씀이 답이 되는 렘넌트. 야곱은 이제 기도하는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언약 속에서 야곱이 태어났어요. 근데 정작 본인은 야곱은 언약이 잘 안 믿어져서 평생을 말씀의 인도보다는 인본주의 쓰다가 결과적으로는 고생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했냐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뺏기 위해서 팥죽을 주는 것처럼 뺏었어요. 장자권을. 그리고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으려고 에서로 분장해가지고 그 에서의 축복을 빼앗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령 인도 받으면 다 살리는데 인본주의 쓰면 내가 얻는 거지만 누군가 피해를 보게 되고 이것도 결국 흐지부지 되거든요. 이렇게 인본주의 결과 에서가 엄청 분노한 거예요. 죽인다고. 그래서 야곱은 가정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게 된 겁니다. 이렇게 언약 속에서 태어나고 언약의 사람인데 왜 야곱이 인본주의 쓰고 고생한 걸까요? 말씀은 받았는데 말씀이 야곱에게 답이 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또 외삼촌 집에 가서 힘들게 일하면서 품삯 받으면서 생계 유지하고 결혼도 하게 됐는데 그곳에서도 인본주의 쓰다가 결국은 더 인본주의 머리 더 잘 쓰는 외삼촌 라반에게 이용당하다가 갈등하게 됐어요. 결국 외삼촌 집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발걸음까지 야곱의 인생 전체는 인본주의와 고생의 발걸음이 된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받아도 나에게 답이 되지 않으면 결정적일 때는 우리가 성령 인도보다는 인본주의를 선택하게 됐고 그 결과 고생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런 야곱에게 이제 부모님 댁 도착을 앞두고 얍복강가에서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혼자 남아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어요. 일단은 두 가지 마음 때문에 돌아가면 열받은 형이 기다리고 있을 거고 옛날에 죽인다 그랬던 형이, 두 번째는 왜 나는 이럴까? 언약이 있는데 왜 나는 항상 이럴까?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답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나에게 답이 되게 해주세요. 이 축복, 진짜 축복은 말씀이 내게 답이 되는 건데 이거 안 주면 저는 여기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밤 그 얍복강가에서 야곱에게 주의 사자를 보냈고 야곱에게 오늘 읽었던 창세기 32장 28절 이렇게 말한 거예요. 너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야곱이란 말이 뜻이 속이는 자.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제 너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다. 이는 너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이 말씀이 야곱에게 드디어 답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확신과 새 힘을 가지고 이제 원래 집으로 가게 된 겁니다. 이렇게 말씀이 답되니까 하나님도 작업을 어떻게 하셨냐면 분노에 휩싸였던 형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셔서 오히려 야곱을 환영하면서 맞이하게 됐고, 야곱은 그때부터는 이제 인본주의를 그만 쓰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답이 안 될 때는 말씀과 상관없이 인본주의로 고생했는데, 말씀이 답이 될 때부터는 성령 인도 받으면서 그때부터 모든 얽힌 것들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답이 되는 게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답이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때부터 치유가 시작되고 힘도 얻고, 말씀이 답이 되면 그때부터 말씀이 살아나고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얍복강가에 있었던 야곱처럼 말씀이 정말 답이 되도록 매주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어야 됩니다. 결론으로 말씀이 여러분에게 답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오는 문제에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찾게 될 거예요. 말씀이 내게 답이 되면 지금 내 문제에도 답을 찾게 돼요. 그리고 말씀이 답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지금 있는 갈등에서 갱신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답이 되면 지금 여러분에게 위기 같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기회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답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붙잡았냐. 성전 이전의 시간표를 하나님이 이끄시잖아요. 이거는 우리 모두가 더 큰 믿음과 더 큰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이구나. 이렇게 답을 붙잡으니까 그때부터 모든 걱정이나 불신앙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매주, 그래서 예배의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 주신 말씀이 여러분에게 답이 돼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답이 되는 렘넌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말씀을, 홍수 같은 말씀을 들어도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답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의 답을 찾고 갈등은 갱신하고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는 주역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